안녕하세요. 한림예고 십사 기 페모과 유주연입니다. 제가 총 이 일간의 한림예고 일 학년 페모과의 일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심을 다 먹고 실무과랑 페모과 피구 경기를 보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오늘은 하복을 입고 촬영을 하고요. 스크랩을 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.
좀 많이 찍을게.
지금 사진 촬영을 다 끝내고 친구들이 총 다섯 개의 사진을 select을 해야 되는데요. 친구들이 select한 사진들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보여주실래요? 짜란! <clears throat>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사진들을 select을 해서 선생님께 보여드리는 그런 수업을 합니다. 드디어 전공심화가 끝났고요. 이제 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일 교시가 뭐죠?
Believe that some
보여줘. I love yours. Can you believe the sun? 아니야, 근데 너가 원하면 다 모자이크.
Hello, viewers.
어? 수행평가 준비하셨나요?
지금 하고 있는데요. Can you believe that some crabs have to live inside?
할 수 있다. 만점 받아오겠습니다.
내 미래를 보고 넌 내 미래를 봐서
페모과의 페모과의 쉬는 시간.
맛이 좀 다르다니까?
마지막 마지막. 공중에서.
아, 야, 내가 중계를.
아, 이러고 이러고. 아니, 딱해 딱해.
야, 딱, 딱, 딱. 네가 딱 중계.
아, 딱해. 아, 딱 세워. 힘 빼, 힘 빼, 힘 빼. 준비 시작.
기다려.
아, 기다려. 나와. 잠시만, 잠시만.
나 힘 빼. 힘 뺐어?
어.
뺐지? 자, 삼, 이. 아니!
빨리 해.
삼, 이, 일, 시작.
이 새끼 꼴이네.
학교가 끝나서 집을 갈 거예요.